자, 지금 궁극의, 어, 보조 배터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궁극의 보조 배터리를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친구의 이름은, 어, 차돌이었나? 차돌이? 네, 차돌이라고 너무 한글로 정식하게 써 있어서 우리 스티커를 붙였고요.
네, 차돌이.
이게 총 용량은 영 점 오 킬로와트 정도 될 거예요. 어, 전격 사백 킬로와트, 전격 사백 와트고요. 최대 피크가 육백오십 와트예요. 그래서 전격 사백 와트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지금 피크를 한번 쳐봤는데, 음, 일단은 세그웨이 충전기 지금 충전 잘 되고 있고요. 이 친구는 백이십 와트예요. 그리고 한 팔십 와트 정도 되는 드론 충전기고요. 어, 이백 와트죠. 그리고 지금 이 V마운트 배터리라고 이것도 일팔육오공인데 이 역시도 한 백이십 와트, 백 와트 정도 충전 그 전력을 먹고요. 그러면은 더하면은 지금 벌써 삼백 와트가 넘죠. 그리고 지금 휴대폰들, 휴대폰들도 지금 다 충전을 하고 있고요. 단자는 여러 가지로 나와요. 이백이십 볼트도 두 개를 쓸 수가 있고, 저기 잔량은 이제 저 다섯 칸으로 나와 있고, 에이씨랑 디씨랑 따로 나와 있는데, 에이씨 같은 경우는 저기 최대 전력 사용 허용량이 사백 와트가 넘고요. 그리고 그 디씨 같은 경우는 백팔십 와트가 한 개예요. 즉 얘기하자면, 어, 십이 볼트로 나와 있는 이 시가잭에 두 개가 지금 쓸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이제, 음, 드론 배터리 두 개를 충전하면 백육십 와트이기 때문에 백육십 와트가 꽉 차서 그 이상 못 쓰는 거고요. 그리고 저기 그 정도 와트수를 생각을 했을 때 십이 볼트의 그 뭐 청소기라든지 기본적으로 차량에서 사용하는 용품들은 대부분 다 허용은 돼요. 일반적인 그냥 십이 볼트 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건 이제 장점이 이백이십 볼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중요한 건 이제 이백이십 볼트에서 사백 와트까지 된다라는 거예요. 사백 와트가 어느 정도 기준이냐면, 보통 이제 그 저사양 피씨, 노트북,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. 음, 근데 이브이에프처럼 일 킬로와트급인 저 전자레인지라든지 무슨 뭐 전열기라든지 이런 거는 사용하기가 좀 애매한데, 전열기도 삼백 와트짜리가 많기 때문에 무엇보다 이백이십 볼트를 자유롭게 좀 사용할 수 있었, 있다라는 게 제일 좀 장점이에요. 그것도, 어, 순수 정현파로 이제 전력이 안정적으로 공급이 된다라는 거죠. 일단 그런 장점이 있고, 지금 근데 역시 많이 물려, 물리다 보니까 이쪽 디씨 부분의 전원이 불안정해요. 이럴 경우에 한번 낮춰볼게요. 좀 안정적이어졌네요. 음, 그래도 꺼지네.
에이씨를 아예 꺼볼게요. 드론 배터리를 충전하다가 계속 꺼지는 현상이 있어서 역시 에이씨를 꺼서 전체 총 용량을 떨어뜨리니까 확실히 덜 불안하네요. 다시 켰고요. 킨 상태에서 음, 이 정도면은 사실 뭔가 작업하는 데는 좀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. 항상 저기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는 이브이에프가 있기 때문에 전구, 전력 사용에 전혀 부담이 없었는데, Tesla는 항상, 예, 저는 보조 배터리 파워 뱅크를 달, 달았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전력이 좀 부족했었거든요. 근데 이거 덕분에 해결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해결점이 있죠. 지금 이게 총 십이 볼트는 세 가지로 뽑히는데 세 개를 이제 나올 수가 있어요. 백팔십 와트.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인풋이에요. 이게 이제 충전인데 두 가지 방식으로 충전할 수가 있어요. 이걸로 충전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충전 시간은 한 여덟 시간 걸릴 거예요. 이백이십 볼트로 충전할 경우에는 한 네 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요. 십오 볼트에 일 점 이 암페어. 음, 간단하게 이게 중요해요. 차 안에 놓고 차 안에서 충전을 계속하고 차 안에다 두고, 이걸 무거우니까 왔다 갔다 하기에는 너무 좀 무거운 정도 세팅이에요. 그럼 이걸 이제 어디다가 잘 숨기면 되겠죠. 예, 근데 그게 조금 뒷좌석에 어딘가가 될 것 같긴 한데 좀 애매한 건 사실이에요. 이 정도 크기는. 근데 중요한 건 이 저 시가잭을 껴서 저기 제가 파워 뱅크에다가 이걸 물려 놓으면은 항시 전원으로 계속 충전이 돼요. 즉 파워 뱅크가 일 차 그 인산철 배터리로 한 영 점 삼 킬로와트, 삼백 와트 정도를 커버를 해준다는 얘기고, 이 친구가 정확한 용량은 모르겠지만 대략 영 점 오 킬로와트 정도를 커버를 해준다는 얘기예요. 즉 거의 일 킬로와트에 육박한, 한 팔백 와트에 육박하는 전력을 추가로 저희가 쓸 수가 있고, 이것은 차량의 시동이 꺼짐과 켜짐에 무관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죠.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차 안에서 테스트를 해볼 건데, 아무튼 이거 덕분에 저희는 아마 Tesla에서도 어, 이브이에프가 달려있는 코라, 코나 니로 못지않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, 무엇보다 내연기관차들보다는 당연히 편하겠죠. 당연히. 그래서 무척 기대가 됩니다. 그러면 이 정도까지만 오랜만에 깜짝 리뷰 해보고요. 음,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, 그리고 차 안에서 이런저런 전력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꿀템이에요. 그럼 한번 이따가 십이 볼트를 껴보고 충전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오랜만에 안녕 동현.
안녕하세요.
예.